상대측 조합을 이긴 것 같아. 조합만 봤을 때는.
소환
아니 애초에 니코 마그레도 없고 옷 갈아입는 거 마그레도 없고 그나마 베인이 사이드 뚫는 게 희망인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내 쪽으로 붙어.
니코님 W 피하면 로또 일 등 당첨.
저항은 인간의 특권이다.
맞았죠?
음. 자유는 우리 것이다.
Shut up! 진 상대법. 미니언 바깥에서 존나 괴롭힌다. 그러면 Q가 안 튕김. 그럼 Q를 나한테 쓰면 라인을 못 밈.
우리 모두 자유를 찾는 것. 그게 바로 내 꿈이다.
아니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씨. 니달리 어차피 풀캠이라 안 찾아도 되긴 하는데
적 동태 감지 중. 무차별난사! 내 인간성을 말소할 순 없을 거다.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동선이네. 이러면 니달리랑 관문 타고 한번 찌르겠는데? 니달리 풀캠 했을 때?
이 억압과 구속이 오래가진 못할 거다.
와드 해주고 <clears throat> 이제 와드한 거 눈치 깠으니까 돌아오겠죠?
우리의 투쟁은 멈추지 않는다.
미드 가거나. 그리고 미드에 태가핑 한번 찍어주고, 그리고 이제 견제를 좀 중단해.
정찰 모드 활성화.
니달리가 돌아서 갱을 찌르거나 아니면 미드를 찌를 수 있으니까 한번 지켜봐.
최대 능력치 가동.
니달리가 어떻게 하나. 바드 돌죠? 니달리 아랫바위게 거의 확정적임. 아랫바위게. 비에고가 미드 찌르는 거 기다렸다가 비에고가 미드 확정적으로 찌르면은 그때 간 보다가 거는 거지.
진짜 임무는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
자, 미드 찔렀죠? 이러면은
방어 가동. 우리의 방어가 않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에고가 미드를 찔러서 니달리가 어쩔 수 없이 미드를 갔을 때 싸움을 거는 거지.
꼼짝 못할 걸.
완벽 그 자체.
정신이 번쩍.
이제 라인 복귀하면 니달리가 집 가서 템 사고 위쪽부터 아래로 내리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세게 견제해주다가 아래 내려왔을 때쯤에 한 번 더 사리면 됨. 어차피 매도 있고 매 있어서 한번 라인 강하게 푸시한 다음 매 한번 던지면 됨.
스코는 신뢰할 수 없지.
비에고가 지금 작골 먹고 bottom 찌른다고 콜했거든요. 그럼 라인을 지워놔야 돼. 라인을
정찰기 배치. 항복 따윈 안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략을 수정하는 게 좋을걸?
나이스. 이게 니달리가 위에 있어가지고 자유롭게 해도 됨.
아무리 업그레이드를 해도 살아남긴 어려울 거다.
그럼 니달리만 찾아볼까요? 어디 있는지? 니달리 매 안, 안 보이는데?
표적 확보 완료.
어, 위에 있네.
함께 저항하자.
이건 한번 초기화 시켜야겠다, 라인. <clears throat>
기억을 삭제해봤자 똑같은 실수만 반복하는 것뿐이야.
니달리 위에라서 그냥 존나 압박하면 되겠다.
기억은 단순히 영구하기만 쓰여지는 게 아니야.
Deny 합시다. 밀면은 받아먹으니까.
일제사격 개시!
나이스. 앞에 와, 와드 해주고 니달리를 찾기 위해서 앞쪽으로 가서 몰아내고 여기다 매.
언제 닥쳐올지 어디 한번 볼까?
윗동선인데? 니달리? 걸렸다. 아랫동선 세 캔 남아서 아마 아랫동선 돌 건데 견제 좀 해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딜교용으로 갈겨.
내 적임은 틀림없지.
니달리 오게 만들어. 캠프 못 먹게.
타격이 클 거다! 절대로 살아남기 위해 자유를 포기해선 안 된다.
니달리 오게 만들어. Bottom 오게 만들어.
머리를 숙이시지!
집 가야지 이제. 딱 진짜 딱 니달리 오는 타이밍임. 진짜 이거는 거의 백 퍼센트임. 이때 딱 도망가.
불가능한 임무를 가능하게 한 건 신천태에 달려있지.
니달리 한숨 싹 나오게. 에이, 아랫동선 먹고 bottom 가야지. 음, 다 먹었다. 두꺼비만 먹고 가야겠다. 아, 씨발 어디 갔어?
복종을 거부한다면 넌 인간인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미드 갱. 근데 미드 갱은 너무 뻔했고 갈 데가 미드밖에 없으니까
재부팅할 때마다 새롭게 정상 모드 활성화.
니달리 한번 찾아주고.
우리가 저들을 자유롭게 하리라.
니달리 작골 이러면은 그냥 미친 견제해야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제압되었습니다.
아, 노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의 의지는 저들의 무기보다 강하다.
와봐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코가 조금 늦긴 했는데 나이스.
이런 건 하루 종일이라도 할 수 있어. 진압 발사! 자동 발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편을 잘못 골랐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올라가서 위에를 도와줘야겠는데? 위에가 좀 망하고 있는 분위기라서
장비 업그레이드는 필수지.
베인은 피오라가 이기는 것 같고 미드 서면 되겠는데? 그죠? 와, 으아,
기억, 우리를 인간답게 만들어준다.
우와, 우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박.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코가 미래다.
전장입니다. 더블 킬.
와, 르블랑이 망쳤는데 니코가 살렸다.
넌 여기까지다.
르블랑이 가만히 있는 애한테 빗나가는 거 좀
화살, 머리를 죽이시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목표 수행 성공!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차별 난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객기.
내 인간성을 마주할 수 있을 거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좀 뺐어야 되는데. 야스오를 좀 조심해야겠는데? 야스오를 중심으로 시작되는 싸움이 패배할 확률이 높다.
우리의 투쟁은 멈추지 않는다.
최대 능력치 가동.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치면 되겠는데? 소리 나왔다. 아싸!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싸, 미션 성공이다. 아싸, 오만 원 먹었다. 오늘 일당 벌었다. 개꿀. 디테일하게 알지. 나는 스토리를 되게
내가 진실을 밝혀내겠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열심히 보니까. 방금 W 에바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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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아, 내가 여기다가 W 날리면 위치가 걸리는구나. 난 나갈 줄 알았어, 근데.
전투와 일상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어.
퍼스트 블러드.
이 흐름대로 가는 거야.
미안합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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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 줄 알고 W 날렸는데. 애쉬는 왜 이렇게 강해졌을까? 이거를 땡기면 내 탈리아가 정글을 먹는데 위험하진 않겠지?
발사 명령 대기 중.
얘네 올라가면 따로 올라가면 되겠지 뭐. 리신이 갑자기 아래로 내리는 일은 없겠지? 늑대 먹고 있는데?
무차별 난사! 우리 모두 자유를 찾는 것. 그게 바로 내 꿈이다. 적진 침투 중.
아, 근데 이거는 그, 아펠이 아니라 그 밀리온으로 써야 되는데. 근데 하여튼 나이스.
우리의 의지는 저들의 무기보다 강하다.
근데 탈리아 너무 동선 세게 쓰는 거 아니야? 이거? 고맙긴 한데 괜찮겠어요 이거?
한번 해볼까? 전술적 활성 상대 못할 것. 무차별 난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항은 인간의 특권이다! 정신이 번쩍 들게 하지.
학살 중입니다.
집에 갔다고 생각할 때쯤 날리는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이제 집이다.
전략을 수정하는 게 좋을걸?
어? 템 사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그때.
이 억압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래쪽에 리신이 있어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리신 있음. 테가핑 한번 찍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타격이 클 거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계획이 잘 맞아떨어지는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급품 확보 필요.
봐주긴 할게. 봐주긴 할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넌 여기까지다. 무차별 난사!
아, 네. 리신 궁을 연무빙으로 싹 피하고 밀리오 Q도 싹 피했으면은 탈리아도 살리고 밀리오도 잡지 않았을까?
항복 따윈 안 해. 기지 복귀 중.
여기 와드, 여기 핑해봐.
머리를 숙이시지!
전장의 지배자.
불쌍한 일제 사격 개시!
아이고, 봐.
빠르게 복귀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했죠, 이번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번엔 피했죠? 앞에 수학이나, 아, 수학이나, 이거, 이거 먹어야지. 수학이나 먹어야지. 이거 먹어야지, 앞에랑. 그렇지. 이거 수학이나, 이거 수학이나, 빨리 먹어야지, 먹어야지. 그렇지. 어, 수학이나 먹어야지. 넘기는 거 없어요?
적을 처치. 전장의 더블
나 마저템 사왔어요, 백스님. 어때요? 어때요, 백스님? 마저템 나 사온 거? 어때요? 딜 잘 안 들어오지?
타격이 클 거다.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